자, 청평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청평면 화이팅!
화이팅! 자, 촬영 끝난 후 지금 퍼포먼스가 있겠습니다. 다음은 사회자가 지티엑스 B노선 청평역 정차를 강력히 촉구한다 하고 외치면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지티엑스 B노선 청평역 정차를 강력히 촉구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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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
지티엑스 B노선 청평역 정차를 강력히 촉구한다!
촉구한다! 촉구한다! 촉구한다!
감사합니다. 자, 지금부터 윷놀이가 시작될 것이고요. 자, 오늘 경품이 많습니다. 티비, 뭐 드럼, 세탁기, 통돌이 세탁기, 뭐 한 삼백여 가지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끝까지 나오셔갖고 좋은 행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손흥규 이장 협의장으로부터 대선언이 있겠습니다.
자, 개선언합니다. 저 김종성 부의장님, 김종성 부의장님, 이쪽으로 좀 와주세요. 예.